최대한 그래도 얼굴을 좀 가리자.
네, 그러니까요.
얼굴 좀 아, 그래도 왜?
형님, 그렇게 가린다고?
아, 왜냐면 네.
얼굴을 좀 가려야 되는 게.
오늘은 인사하지 마. 오늘은 인사하지 마. 어쩔 수 없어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이고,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어머니.
안녕.
어머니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예? 지금은 얘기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.
예, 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네.
야, 너 왜 이렇게 하트를 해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재석이요.
저쪽으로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느새 어머님들도 저희 수사팀으로 합류를 하셔가지고.
오늘 저희를 찍으시면 안 돼요. 지금 죄송합니다. 지금 그런 일이 있어. 비밀리에 해야 돼가지고요. 죄송해요. 예, 저, 죄송합니다. 어이, 큰일 날 뻔했네. 에스엔에스에 우리 저 하트를 왜.